안녕하세요, 꽁티비 김병지입니다. 야, 사 강전 볼만합니다. 지난 시즌 디펜딩 챔피언 연세대학교 킥스팀과 D조 예선전에서 무려 열 골 일 실점 막강한 화력과 디펜스의 안정감을 보여줬던 성균관대학교 에프씨 여우락. 야, 이번 경기 재밌을 겁니다. 지난 시즌 디펜딩 킥스팀과 에프씨 여우락 만났습니다. 파란색 유니폼이 연세대학교, 그 다음에 노란색 유니폼이 성균관대학교 에프씨 여우락입니다. 오, 태클까지 멋지게 좋았죠. 자, 에프씨 여우락 디펜스에서 커팅 이후에 패스미스 나왔고요. 오, 킥스팀은 힘이 있습니다. 연세대 슈타링! 자, 일단 골키퍼가 잘 막아냈고요. 일단 코너킥! 에프씨 여우락 컨트롤 이후에 역습 나가야죠. 길게 나가지 못했던 볼, 킥스 커팅하고 슈팅! 골키퍼 캐칭합니다. 에프씨 여우락 헤딩 경합, 킥스 미들라인에서 볼을, 네, 에프씨 여우락 가져가고 있고요. 네, 볼 싸움 치열하죠. 일단 중원에서부터 미드필드 라인에서부터 강하게 압박을 들어갈 필요성이 있고요. 공간 패스 나왔고, 일단 측면에서 일 대일 돌려세우고 왼발 오른발 cutback 슈팅! 오, 못 맞고 나왔고요. 흘러나온 볼 다시 슈팅 때렸지만, 네, 또 못 맞고 나왔죠. 일단 꺾고 왼발 슈팅! 골! 연세대 킥스팀, 네, 첫 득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좋아하죠. 야, 이거 접고 왼발 슛 강하게 안쪽 보고 때렸죠. 제가 볼 땐, 어, 슈팅을 정확히 때리면 성균관대학교 골키퍼가 막기는 다시 힘들어 보여요. 슈팅이 너무 강하고 정확합니다. 자, 연세대학교 지난 챔피언답게 선제골을 먼저 잡아냈고요. 자, 에프씨 여우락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선전에서 칠 대 영, 삼 대 일로 이기곤, 어, 득점력과 조직력은 뭐 준비가 되어 있는 팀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에프씨 여우락 빌드업 만들어가고 있고요. 어, 연세대 킥스팀도 뭐 조절하면서 도전하고 있어요. 차근차근 빌드업 압박 통해서 압박을 주고 있고요. 연세대, 자, 이 대일 삼 자 월패스에 또 전환 나가야죠. 야, 이게 기본이죠. 공간 패스 상당히 깊게 좋았고요. 자, 일단 잡고 드리블. 자, 에프씨 여우락 골킥.
연세대 볼 커팅하고 난 이후에 이제 움직임 가져가고 있죠. 반대쪽 길게 들어왔고 이거 완전히 열렸는데요. 슈팅! 골! 두 번째 골 만들어내는 킥스. 단번에 길게 반대쪽 공간으로 침투시키는 패스 상당히 좋았고 컨트롤 이후에 슈팅! 반박자 빠른 슈팅 만들어가고 있는 허은서 선수입니다. 야, 이렇게 되면 멀티골 장렬시키면서 오늘 해트트릭까지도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성균관대학교는 한 골 따라 붙어야 됩니다. 추가골 한 골 더 내어주면 이제는 어, 뒤집기 힘든 스코어가 됩니다. 일단 코너킥 만들어내고 있는 여우락. 킥 좋았죠? 경합 헤더 경합. 아, 커팅 이후에 연세대 또 가지고 나가고 있죠. 몸싸움 치열하고요. 삼 대 삼, 사 대 사고요. 반대쪽 공간 나왔고 일단 또 컨트롤 이후에 야, 이게 된다고요? 크로스! 와우! 이거 지금 허 선수가 놓쳤지만 이 장면은 그림 같은 슈팅까지 나왔죠. 자, 연세대 또 오픈시켰고 골키퍼 나와서 catching. fc여우락 성균관대학교 골킥 준비하고 있고요. 연세대는 어, fc여우락 골키퍼가 어디로 찰지를 알고서 미리 그쪽에 그 수비 진영을 좀 많이 갖다 놓고 있죠. 자, 스로인 주고 네, 원투 주지 주고받지 못했고요. 킥스의 월패스 주면서 헌수 선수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지금 열렸고 슈팅! 성균관대학교. 자, 자기 진영에서 만들어 나오고 있고요. 연세대가 워낙 뭐 드리블 능력도 좋지만 빌드업하고 난 이후에 수비 전향도 상당히 빠르고요. 공간 이동도 자, 자 fc여우락 슈팅! 야, 중거리 슈팅이었는데 어, 킥스 골키퍼 안정감이 있습니다. 일단 미들 라인에서 치고 달리고 있는 킥스 공간 열렸고요. 올라가나요? 크로스 cutback 슈팅! 골대 맞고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기회 있습니다. 슈팅! 못 맞고 나가는 네, 볼이고요. 자, 걷어내고 있는 fc여우락. 연세대 거의 뭐 점유율 한 칠 대 삼 정도로 가져가고 있으면서 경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 여우락 치고 뛰는 공간 해결하나요? 아, 슈팅! 오, 골키퍼가 슈퍼 세이브 나왔네요. 이거 들어갔으면 여우락도 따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연세대학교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고요. 자, 그래서 오, 골키퍼!
좋은 슈팅이었지만 약간 실책성 쉐빙이 나왔죠. 이렇게 되면 삼 대 영으로 달아나고 있는 킥스 연세대학교. 이렇게 되면 결승전은 킥스가 나갈 확률이 이제 구 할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전반 끝나면서 삼 대 영 리드를 지켜가고 있는 킥스팀이고요. 성균관대학교는 후반전 확실한 필승 카드가 나와야 됩니다. 자, 체력적으로 기술적으로 킥스가 전반전 압도했던 경기력이었다면 여우락은 찬성했었지만 따라가는 결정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근데 축구는 끝날 때까지 모르는 거죠. 자, 전반전 분위기 좋았던 연세대 킥스, 후반전 시작하기 전에도 뭐 웃는 얼굴로 대화를 주고받고 있고요. 뭐 이렇게 되면 분위기 상당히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연세대 킥업 시작됐고요. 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연세대학교 킥스. 여우락 빌드업 통해서 오, 이거 뺏기면 위험했죠. 자, 공간 나왔고요. 때려줘야죠. 혼자서 해결하고 있는 여우락. 그렇지. 야, 이거 접고 돌려놓고 크로스 올라가고. 오, 여우락 팀의 김현선 선수 화려한데요. 확실한 카드를 하나 쥐고 있으면 전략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자, 연세대학교 오른쪽 공간 나왔고요. 크로스 골키퍼. 네, 지금 좋은 선방 나왔죠. 일단 무릎이 아파요. 자, 오른쪽 측면 페널티 박스 안에서의 드리블 나왔고요. 크로스 올라가고 cutback 슈팅! 골키퍼 안정적으로 catching하고 있습니다. 자, 후반전에도 킥스가 거의 뭐 공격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 경합 골키퍼 나오고, 네, 좋은 선방 나왔죠. 자, 드리블 이후에 킬패스 나왔고요. 드리블 슈팅! 아, 약간 옆으로 나갔네요. 오늘 킥스는 상당히 좋은 장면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역시 여우락 주고 삼자 월패스 공간 나오고 김현선 선수죠 또. 자, 이거 오른쪽 열렸고 슈팅! 골키퍼 슈팅! 자, 여우락 한 골 따라갑니다. 이거 모릅니다. 연세대 좋은 선방 나왔지만 문전쇄도했던 여우락 팀이 한 골 만회하고요. 삼 대 일 됩니다. 연세대학교, 네, 일단 커팅시키고 여우락 나가면서 반대쪽 깊게. 여우락은 김현선 선수의 움직임에 따라서 그 공간을 활용하는 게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자, 이십 미터 프리킥 슈팅. 아, 경기 이렇게 끝납니다. 디펜딩 챔피언의 모습을 보여줬던 연세대학교 킥스. 골키퍼 수비, 미들 라인 공격, 마무리까지 완벽한 팀 컬러를 보여줬고요. 야, 성균관대학교 FC여우락 참 잘했거든요. 십 번 김현선 선수를 이용한 플레이가 상당히 좋았었는데 아쉬운 게 있다면 결정력에서 조금 킥스보다는 어, 부족했다. 그 이유는 킥스팀의 골키퍼가 슈퍼 세이브를 보여줬어요. 이렇게 골키퍼의 활약에 따라서 팀 결과까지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던 경기였고, 성균관대학교 FC여우락 정말 좋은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준결승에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아마추어 축구를 즐기는 여대생들에게 K리그 퀸컵은 꿈의 무대이자 월드컵입니다. 결승전은 이렇게 연세대 킥스팀과 한체대 에프씨 천마팀이 만나게 됩니다. 그때 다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